내가 의식에서 나라는 이제 정체성, 나는 이래, 나는 이런 사람이야, 나라는 자의 자이고 싶지 않은 부분들을 다 무의식으로 깔아앉아 있는 부분들이 그림자예요. 그러니까 개인 무의식층에서는 자아의 그림자가 되는 거예요. 내가 내 그림자를 이렇게 이제 안아서 의식화 시키지 못할 때 그 그림자는 꼭 크게 강한 힘으로 나한테 작용을 하게 돼요. 친구 사이, 또 같은 직업군에서도 한의사끼리도 안 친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아, 뭐 쟤는 어 마음에 안 들어. 쟤는 장사꾼 같아. 막 이제 이렇게 미운 사람이 있죠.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그림자의 투사입니다. 그림자가 이제 투사가 되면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가 관찰이 안 돼요. 투사된 대로 그 사람을 넘겨짚죠. 왜냐하면 그게 투사가 돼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격과 그런 비열함과 어, 악랄함을 다 갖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를 쳐다본 건데 나를 비웃는 것처럼 보이고, 그냥 물어본 건데 나를 비꼬는 듯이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고, 그래서 오해가 생기는 거예요.